저희 레크팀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레크레이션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악기와 목소리로 신앙OT를 섬기는 찬양팀입니다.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안녕!
학교 이단이 있으면 어떡하지?
성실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단과대 선배는 어디서 샀지?
그래서 신앙OT에서 준비했어. 프로그램팀에서 새내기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음향, 가사, 조명으로 새내기 여러분들을 섬기는 테크팀입니다. 신앙OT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예배팀은
신앙OT를
지키는
울타리다!
323호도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앞에 붙어서 가주세요.
새내기 여러분 환영합니다.
6시 반부터 저녁 식사를 가지는데 이곳은 미기숙사 식당으로 이동을 해서 저희가 한식 뷔페 외부 키친. 새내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소그룹 팀장 문주찬,
박인혜입니다. 저희는 여러분들과 3일 동안 같은 조가 되어 함께할 선배들과 같이 여러분들을 간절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내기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새내기 여러분 여기 보세요.
홍보팀을 만나면 환하게 웃어주세요. 인증샷 찍어드릴게요.
곧 만나요. 안녕.